우리 하나님의 은혜 평강이 온 새벽 예배 나온 여러분들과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희들이 좀 죄송한 말씀 드릴 것은 어제 2023년 시무식을 해야 되는데 저희가 좀 준비가 미흡해서 광고가 미처 못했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 새벽 예배 후에 우리 장로님 또 직분자들, 팀장들, 쿰 리더들 다 함께 하셔서 2023년을 믿음으로 출발했으면 좋겠습니다. 모쪼록 여러분 새해 여러분 소원하는 모든 일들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주님과 더 가까이 가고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의 간절한 기도 제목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육의 필요가 될 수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영적인 갈급함이 될 수가 있겠죠. 지난주 3부 예배 후에 제 방에 귀한 두 가정이 오셔서 같이 식사를 할 수가 있었는데 그중에 제가 다 여러분들 서초교회 방문해 주시는 모든 분들은 제가 막 그분들만 보면 밥을 안 먹어도 배가 불러요. 근데 더 기뻤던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다 기쁜데 이 두 분은 신앙생활을 전에는 하지 않았던 분들이에요. 근데 그분들이 어떤 계기가 되어서 러브레터가 되기도 하고 따님의 인도하심을 받기도 하고 또 이웃의 인도를 받아서 서초교회에 오게 되었는데 더 기쁘더라고요. 주님을 알지 못한, 요즘에 성도의 한 80% 90%는 수평이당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교회를 다니지 않는 분이 오셔가지고 기뻤는데 나이 지긋하신 분이 저희 교회에 오신 소감을 좀 제가 나눠달라고 했더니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서초교회는 밝고 젊어서 좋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우리 웃어야 돼요. 웃고 또 머리도 염색도 하고 젊어져야 됩니다. 근데 그 다음에 한 얘기가 참 부끄러웠습니다. 서초교회는 본질을 추구하는 교회 같다. 근데 그분이 교회를 본인 말로는 절도 다니고 성당도 다니고 이제 교회에 이제 완전 자기가 교회 성도로서 살기로 마음먹었는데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그러는 거예요. 서초교회는 본질에 충실한 것 같다. 근데 그 말 듣는데 우리에게 과제를 내준 것 같기도 하고 또 부끄럽더라고요. 우리 여러분 본질, 우리는 진짜 우리 서초교회가 본질에 충실한 교회인가? 아니면 비본질로 우리는 붙들고 씨름하고 있는가? 제 스스로가 참 부끄러웠어요. 그러면서 이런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숙제이기도 해요. 하나님께서 그 어르신의 입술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숙제를 준 겁니다. 서초교회가 본질에 충실해라. 저와 여러분들이 본질에는 십자가와 부활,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이 본질에는 일치를 이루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비본질에서는 또 뭐가 있냐면 관용이 필요해요. 비본질적인 거. 근데 사실은 본질 때문에 갈라지는 교회는 거의 없어요. 이 비본질적인 것에 대해서 관용을 베푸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데, 어쨌든 그 어르신의 그 말씀이 저에게 큰 울림이 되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보이는 일을 통하여서 보이지 않는 영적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설교가 그런 겁니다. 보이는 것만 얘기하면 수월할 수도 있어요. 수치로 얘기하고. 그런데 이런 삶을 통하여서, 보이는 삶을 통하여서 보이지 않는 영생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씨름을 하는 겁니다. 우리 예수님은 보이는 문제를 통하여서 영적인 진리를 설명하시는데, 우리 초기에 기독교가 들어왔을 때에 성경 사경회가 하면요, 여러분 그 과거에 한번 찾아보세요. 성경 사경회 사진 찾아보면은 평양 어느 마당에 빽빽하게 앉아 있어요, 사람들이요. 근데 이들이 2박 3일, 3박 4일, 5박 6일 이렇게 집회를 하다 보니까 먹을 것이 없으니까 쌀을 이고 와요. 또 김치를 가져와서 밥을 해 먹으면서 그 은혜를 이렇게 사모했어요. 예수님 당시에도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니까 빈들에 장정만, 남자만 5천 명이 모이는 거예요. 애들과 여인들을 합치면 한 2만 명이 넘었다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며칠간 하다 보니까 먹을 것이 다 떨어져 가지고 모두가 허기에 지쳐 있는 겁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들을 어떻게 먹일지 했는데 어떤 어린아이의 오병이어 도시락, 그 유명한 어린아이의 도시락이에요. 여기 어린아이 도시락이 있습니다. 가지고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서 안드레가 하는 말이 이것이 얼마나 되겠삼나이까. 근데 그 예수님은 그 정도면 족한 거죠. 이게 축복의 마중물인 거예요. 씨앗인 거예요. 그러면서 여러분 오늘 성경 보면은 그 육신의 배고픔이잖아요. 육신의 필요를 공급하시는데 어디까지 공급하시냐면 6장 11절 한번 볼게요. 요한복음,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blessing이라고 이제 blessing 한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다 같이 시작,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똑같이 한두 개 한두 개 준 것이 아니라 원하는 대로 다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육의 양식 필요한 대로, 그들이 필요한 대로 구하는 대로 다 주셨다는 겁니다. 2023년에는 여러분들의 육의 양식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넘치도록 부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이게 전부가 아니에요. 사람들은 그때부터 예수님만 바라보면은 이제는 그걸 생각하는 거예요. 아, 우리가 원대로 주셨다는 거예요. 그것을 예수님이 짚습니다. 26절 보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은 까닭은 표적을 본 까닭이요, 너희들이 배부르게 먹은 까닭이 오병이어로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고 남은 것들, 너희들이 이것을 본 까닭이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너희들은 육신의 그 양식을 채운 것으로만 나를 쫓아오는구나. 이것은 육에 보이는 문제입니다. 근데 예수님이 결정타를 탁 날리는 게 27절이에요. 썩을 양식을 위하여. 여러분, 그 육의 양식도 필요합니다. 이거 없으면 어떻게 우리가 삽니까? 근데 육의 양식은 예수님 말씀하기를 없어진다는 거예요. 먹고 나도 부패한다는 거예요. 썩어버린다는 거예요. 다 내보내야 된다는 겁니다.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보이는 육의 결핍, 필요를 채워주시면서 영적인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로서 인치신 자니라. 내가 너희들에게 영의 양식을 주겠다. 썩지 않는 양식을 주겠다고 말씀하고 계셔요. 여러분, 우리에게 필요한 육의 양식도 감사할 일이지만 이걸 통하여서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만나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더 본질로 본질로 들어갔는데 32절이에요. 여러분, 40년 동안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나를 먹었는데 모세를 통하여 주셨잖아요. 그런데 오늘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모세가 너에게 하늘로부터 떡을 준 것이 아니라, 모세가 준 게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들 전부 다 모세만 바라보고 옵니다. 모세만 졸졸졸 따라다닙니다. 근데 그게 모세가 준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참떡을 주시나니, 그건 하나의 이미테이션이에요. 그림자예요. 진짜는 뭐냐면 예수님을 통해 주시는 영의 양식, 영생하도록 하는 양식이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35절 다 같이 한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을 믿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육의 양식도 당연히 필요하지만요, 그걸 통하여서 영의 양식을 공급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은 보이는 걸 통하여서, 우리 육의 필요를 통하여서 영적인 것을, 영적인 진리로 우리를 이끌어 간다는 것을 보게 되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의 의도, 만나와 메추라기, 오병이어 기적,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2023년을 살아가면서 이 두 가지 진리를 꼭 잡았으면 좋겠어요. 하나가 뭐냐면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실래요? 시작. 오직 주님만이 나의 갈망을 채우실 수 있다. 믿으십니까? 오직 주님만이.
주님만이 나의 갈망. 여러분, 갈망은 다 다양하거든요. 사람 숫자만큼 다양하거든요. 근데 그걸 채울 수 있는 분은 예수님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죄송합니다만 서방님이 최고잖아요. 이방 저방보다 서방이 최고지만 서방님도 결코 채우지 못하는 나의 공허한 마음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도 주님만 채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로는 다 같이 한번 시작. 나의 갈망의 본질은 하나님이시다. 하나님만이 나의 갈망을 채우실 수 있는데 그 갈망의 내용의 핵심은 궁극적으로 보니까 하나님이시더라는 거예요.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 빼고 다 가지면은 그래도 공허한 거예요. 근데 세상적인 것은 부족할지라도 하나님을 소유한 자들은 다 갖는다는 것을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2023년에는 하나님 한 분만으로도 만족하는 하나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합니다. 여러분, 이것을 여러분 저도 다 구해야 돼요. 이것이 본질이에요. 세상적인 걸 다 가졌는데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본질을 놓친다고 한다면 그것은 소망 없는 인생들이라는 것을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도 우리 모든 필요를, 우리의 갈망을 채워주실 수 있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시고, 궁극적인 우리의 갈망의 목적은 하나님이라는 것, 이 두 가지를 꼭 기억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읽었던 우리 시편 말씀은 너무도 잘 아시는 아삽의 시죠. 그러면서 한 두 가지 정도만 영적인 교훈을 나누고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먼저 여러분, 제가 제목 잡을 때 길을 만드시는 하나님이라고 정했어요. 길을 만드시는 하나님. 왜 길을 만드실까? 여러분, 아삽은 다윗과 솔로몬 시대에 성전에서 음악을 담당하던 관리였습니다. 아삽은 음악을 담당했어요. 그런데 그가 제사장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는 성소와 지성소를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가 밟았던 곳은 성전 뜰이고 많이 가면 제단까지 들어갈 수 있었겠죠. 제단까지. 근데 여러분, 어느 날 제단에 갔는데 여러분 상상 한번 해보세요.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짐승을 잡습니다. 뭐 짐승 잡는데 조용하게 죽는 짐승이 있나요? 소리를 꽥꽥 지르면서 살려달라고 할 거 아니에요. 그리고 짐승을 잡고 나면 피는 튀어가지고 이곳저곳에 막 흥청하게 피가 묻었을 거 아니에요. 아삽이 그걸 보는 겁니다. 음악을 맡은 관리로서 제물을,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짐승을 죽이고 어린 양을 죽이고 그 각을 뜨고 껍질을 벗기고 그러면서 난장판 되죠. 난장판. 이게 지금 우리 세상적으로 보면 난장판이잖아요. 근데 이걸 통하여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는 길이라는 거예요. 유일한 길이라는 것을 그래서 깨닫게 되는 겁니다. 아주 그가 이런 시를 고백하잖아요. 73편 28절이에요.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여러분, 그걸 바라보면서 왜 이걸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나갈 수 있는 길이 열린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잖아요. 길을 만드시는 분은 하나님이셔요. 만약에 이러한 짐승의 피가 없이, 그 당시에 제사가 없이 하나님께 나갈 수 있는 길이 없어요. 다 죽임을 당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이 영적으로 보면요, 우리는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께 나가는 길이 열립니까? 어떻게 우리가 그 길을 만들 수가 있습니까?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긍휼히 여겨주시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찾아오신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이 찾아오신 거예요. 주님이 그 길을 친히 만드신 거예요. 당신의 사랑하는 아들을 몸을 찢으시고 피를 흘리고 그걸 죽임을 통하여서 죄인인 저와 여러분을 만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길을 만드시고 찾아오셨다는 거예요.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위로가 되시고 새해에 큰 힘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그 증거가 뭐냐? 성령이 오셨다는 거예요. 성령이에요. 오순절날 마가다락방에 성령이 딱 임하는 순간 그들은요, 구원에 대해서, 하나님 행하신 일에 대해서 절대로 흔들리지 않았죠. 에베소서 1장 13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성령이 별명이 약속의 성령이에요. 언약의 성령이에요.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여러분, 복음을 듣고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 받았다, 보증을 받았다, 언약을 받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성령께서 오신 것은 내가 너희를 사랑하고 너희를 포기하지 않고 너희를 구원한다고 하는 언약인 거예요. 이건 하나님 만드신 길이잖아요. 또 하나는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옛날에는 성소까지 들어간다 할지라도 지성소는 못 들어갔잖아요. 근데 그 지성소의 휘장을 주님이 쫙 찢어버렸는데, 휘장을 찢었는데 이 휘장이 예수님의 몸이었다는 거잖아요. 히브리서 10장 19절이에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몸을 찢으심을 통하여서 당신에게 나올 수 있는 길을 만드신 것을 보게 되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는 것 이전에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찾아오신 줄 믿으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것이 우리들에게 희망이에요. 또 두 번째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피해야 된다는 겁니다. 다른 길로 없어요. 하나님께만 피할 수밖에 없어요. 28절 B를 한번 볼게요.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여러분들은 무엇을 피난처로 삼습니까? 제가 살던 곳에서는요, 날씨가 더워지면 방송이 나와요. 거기 막 거의 막 45도, 50도가 될 때가 있는데 방송에서 뭐가 나오냐면 연세 드신 분들은 은행으로 가십시오, 관공서로 가십시오. 거기는 에어컨이 빵빵하게 나오거든요. 근데 노인분들 전기 아낀다고 전기 안 틀고 집에 있다가 얼음을 당하실 수 있으니까 막 그 공공시설 나가서 그 더위를 피하라고 그런 광고가 나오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우리 인생에 더위를 만나거나 인생의 추위를 만났을 때는 여러분 어디로 피할 수 있습니까? 주님이 그 길을 만드셨는데 그것도 바로 피할 길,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다른 곳으로 피할 곳이 없잖아요. 아삽은 하나님이 만드신 그 길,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가 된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어쩌면 23년에 원치 않는 유혹과 시험, 환난과 아픔, 또 핍박, 이런 것들이 얼마든지 올 수 있거든요. 우리라고 뭐 항상 그것이 피해 다닙니까? 그런데 불구하고 우리의 피난처는 여호와 하나님을 믿으시면서 문제 만날수록 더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결론이 뭐냐면요, 아삽이 이런 고백을 하는 거예요. 주님이 만드신 길, 주님이 우리의 피난처이신데 내가 이 주의 행적을 전하리이다. 28장 C죠. 주의 모든 행적을 내가 전파하리이다. 이 4년 여러분들이 누리는 걸로만 끝내지 마시고 여러분 우리에게 길을 만드셨던 그 하나님의 길, 또 여러분에게 피난처가 되셨던 그 예수, 그 길, 그 길을, 모든 길들을 여러분 전파하는 하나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예수님도 동일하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나를 따라오너라, 이 말씀을 여러분 참 여러분들의 신앙이 다 수준 다른데 쉽게 말하면 이거예요. 여러분들 참 어려운 얘기지만 너희들 다 모든 걸 포기하고 와라는 거예요. 너희들 나를 따라오너라, 목숨을 내고 오라는 겁니다. 너희들이 썩어질 이 목숨이 아니라, 없어질 목숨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위해서 너희의 목숨을 다 내놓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대가를 지불하지 않는 신앙은 가짜입니다. 결혼했는데 남편을 위해서, 아내를 위해서 희생하지 않겠다고 하는 그 사랑은요, 이기적이에요. 가짜예요, 가짜. 진짜는요, 상대방을 행복하게 하는 거. 여러분들은 많은 부부들이 나 행복하지 않아서 헤어진다고 하는데 사실은 그 반대로 생각해야 돼요. 상대방을 행복하게 해주시는 거잖아요. 예수님께서 나를 따라오너라 하는 순간 우리 부르심을 받은 게 얼마나 영광스럽습니까? 그러면 우린 누구를 해야 돼요? 주님을 기쁘시기 위해서 나를 희생해야 되는 거잖아요. 희생과 대가를 지불하지 않는 사랑은 거짓이에요. 이기적인 거예요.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나를 따라오너라 하는 순간 우리는 이기적인 사랑을 내려놓고 주님을 위해서 우리를 부르고 있는 거예요. 누가복음 14장 26절이에요. 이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잘 해석이 돼야 되는데 우선순위가 뭐냐는 거예요. 우선순위. 너희들이 나를 따라오는 순간 영원한 생명, 영생을 위해서 우선순위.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언어적으로 보면 이것이요, 우선순위가 뭐냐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선순위가 된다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우선순위가 된다는 거예요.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27절 다 같이 하면 시작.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여러분, 신앙생활이 처음엔 찬양할 때는 행복하지만 근데 나는 가면 갈수록 본질의 진리에 들어갈수록요, 영적인 또 다른 세계가 열리잖아요. 여러분, 2024년도에는 주님에 더 집중하고 본질에 더 집중하고 하나님을 더 만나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